여기다 두면 되나? 런. <laughs> 아직 물약 안 빨았거든. 해두고 이러면 원거리 딜도 올라가잖아. 먹을 거 다 처먹고. 됐어, 가자. 왜 안 나와? 어, 뭐야? 아, 런하면 안 돼? 다시 만들어야 돼, 그럼? 저거 어딨지? 천천히. 그렇지. 떴다, 떴다. 이거. 이게 있어야 이제 저건데. 이렇게 하면은 전문 루어 만들 수 있고. 됐어. 나왔다. 아, 이거 다 부서지네, 역시. 와, 잠깐만. 빡센데? 아, 이게, 오우, 씨. 와, 다 피했다. 얘는 죽어? 아, 죽는구나. 엄청 많아진다. 안 죽이니까.
와, 야, 씨, 이거 뭐야? 야, 일라오이, 씨, 좆대. 일라오이 너무 많아. 일라오이 촉수들. 아, 씨발. 와. 보트 뿌가지겠다, 야. 차라리 이거 다리 없는 게 낫겠다. 그래서 보트 따고 싸우는데. 잠깐만, 어딨냐? 아, 여기 있다. 아, 처음부터 다시야? 아니지? 네 마리씩 나온다. 오, 존나 많아, 존나 많아. 잠깐만. 어디 갔어, 얘? 여기 있구나. 피했어, 피했어. 밑에 있지? 어디 갔어? 최대한 멀리 해놓고 이것만 피해. 어! 어! 어디 갔어? 근데 그렇게 막 어렵진 않은 것 같은데?
오, 오. 잔나랑 일라오이 합친 거가? <laughs> 에? <laughs> 무서워. 오, 오, 오. <laughs> 오, 아! 오, 야, 이거 맞으면 골로 가겠다, 이거. 야. 오모로스 씨. 적당히 하세요, 씨발. 와! 와! 와, 야, 야, 잠깐만, 잠깐만. 아, 근데 이거 촉수 죽이다가 자꾸 쳐맞네. 어, 일자로밖에 공격 못해. 아! 잠깐만. 저 어차피 저기 있잖아. 여기 밑에 쪽에 있을 거 아니야. 어디 갔어? 아, 왜 또 절로 갔어, 쟤는 또. 어? 에라, 모르겠다. 그냥 얘 칠란다. 음식 하나씩 빨아주고. 아, 신무기 이거 맞추기가 이상하게 어렵네. 오, 호, 호, 무빙, 무빙. 아, 씨. 아, 아, 미안해, 미안해. <laughs> 아이, 존나 무서워. 아이, 어, 야, 이거 손 넘었다. 그렇지. 아, 씨. <laughs> 나노 무빙. <laughs> 어딨냐? 또 어디 숨었어? 오! 일부러 멀리 가서 소환시켜놓고? 아, 근데 여기 또 있구나.
그렇지, 지금, 지금, 지금이야. 얘도 쿨 타임이란 게 있을 거라고. 어, 와! 언제 나타났냐? 지금, 지금, 지금. 좀만 치자, 좀만 치자. 어, 야, 까비! 어, 잘 가. <laughs> 이게 째롱. 아, 너무 오래 걸렸다, 근데. 그러면은 이제 이거 하면은 탭 눌러보면 영혼. 이게 원거리 공격 시 테이노, 토네이도 확률 삼 퍼센트 증가. 아, 야, 야, 그거 부수. 오모로스 투구 얻었어. 아, 투구 갑옷 다리 방어구가 있구나. 어, 물에 인접해 있을 때 방어력 이십일 퍼센트. 오, 아, 이걸 안 껴놨네, 나. 오, 별론데? 근데 이쁘긴, 이쁘긴 하다. <laughs> 이쁜데 별로다. 이쁜데 별로야. <laughs>